생산이라고 해서 뭔가 물건을 만들고 있다라는 착각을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물론 만들기는 만들죠. 근데 제가 공대생들 만나보면 아, 선생님 저는 학교 다닐 때 뭐 embedded 프로젝트 같은 거 이런 것만 많이 진행을 했기 때문에 연구개발을 쓸 수가 있는데 제조 생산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. 왜? 저는 생산 경험이 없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게 그릇된 판단이죠. 그러니까 제조생 공정 엔지니어들은요, 그 공정을 최적화시키기 위해서 공정을 계속 개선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비용을 세이브하고 어떻게 하면 수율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공학적인 아이디어를 개진하는 거고 공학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활용해 가지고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물건을 만든다기보다 그런 건 대조공채들이 잘 안 하니까 공정을 개선해 가지고 회사의 수율을 높이고 비용을 코스트를 다운시키기 위한 공학적 혁신 활동과 개선 활동들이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학부 시절 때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우리 연구개발 여러분들 과제하다 보면 어때요? 뭐 전기 전도도가 올라가면 강성에 문제가 생기고 또 강성을 잡아놓으면 뭐 무게 문제가 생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임계적인 값을 찾아 나아가기 위한 공학적인 여러분들의 시도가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공정 파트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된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애플 같은 경우에는 팍스콘 같은 이런 좀 오이엠 업체에다 전문으로 외주를 주지만 삼성은 제조 경쟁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고 공정에서도 공학적인 개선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직군 쓰는 친구들이 좀 알아야 되는 키워드 중에, 키워드 중에 하나가 설비 내재화입니다. 이거 우리나라의 공통적인 특징인데요. 우리나라 자동차는 잘 만들어요. 그죠? 하지만 <clears throat> 핵심 생산 설비라고 있는 금형을 잘 못 파요. 그리고 반도체? 뭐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 등이죠. 메모리 반도체 이런 것들은. 그런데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설비를 잘 못 만들어요. 해양 플랜트, 바다에서 기름 뽑아내는 시설, 이거 전 세계 우리나라 일 등인데 이 시설의 핵심은 땅 파는 드릴이고요. 이거는 저 북유럽에 있는 몇 개 회사가 독점하고 있거든요. 항상 이런 식이에요. 그러면 어, 반도체 설비를 만드는 회사가 삼성전자한테 설비를 팔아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그 설비가 없으면 라인을 개설할 수 없죠. 그러면 당연히 설비를 비싸게 팔려고 할 거예요. 그럼 삼성전자는 무슨 고민을 할까요? 저 설비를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. 이런 것들이 이제 설비 내재하죠. 그런데 반도체를 만들었던 친구들이 그 설비를 만들기는 어렵죠. 이거는 공정을 정확하게 아는 친구들이 그 설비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삼성이 지금 세메스 같은 회사, 제 학생도 많이 입사했는데 이게 삼성그룹사에서 빠져 있는데 실제로는 거의 뭐 삼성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들이 반도체 설비를 자체 내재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자소서 관련돼서 뭐 입사 포부 같은 걸 적을 때 입사 포부는 그 회사의 포부를 쓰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세계로 뻗어나갈 현대자동차 일조하겠다 이런 식의 접근법이 아니라 how, 내가 이 직무를 어떻게 수행하겠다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시리즈로 직무 강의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잡기 위한 이유도 되지만 더 나아가서는 입사 포부를 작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브릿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포부를 적을 때 우선은 내가 맡게 될 공정을 최적화시킬 수 있는 공정 엔지니어로서의 전문성을 배양하고, 팔 대 제조 공정, 반도체는 전후 공정들이 상당히 많아요. 대부분의 제품들이 그러해요. 그러면 전후 공정까지 그 범주를 확장시켜 전체적인 공정의 프로세스를 개선할 수 있는 엔지니어로 거듭나야 되고, 궁극적으로는 우리 생산 설비에서 쓰일 수 있는 장비나 도구 뭐 이런 것들도 내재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적 아이디어를 개진할 수 있는 테크니션으로 귀사의 성장에 기여하겠다. 뭐 이런 게 여러분들의 포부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포부는 how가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how를 정확하게 접근하기 위해서 직무를 알아야 된다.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